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자, 이것이 뭔지 아시나요? 지금 막 받은 따끈따끈한 프로소포코일루스 아스타코이데스 브랑카르디의 암컷입니다. 따끈따끈하죠? 예, 이야, 우리나라 국명이 뭐죠? 바로 두점박이사슴벌레입니다. 두점박이사슴벌레. 짜잔. 아, 우리나라 사슴벌레 중에서는 가장 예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예, 환경부 보호종 2급입니다. 그런데 요번에 증식 허가를 필한 곳에서, 예, 내가 유튜브를 좀 찍겠다고 한 쌍만 지원해 주세요 해서 한 쌍을 지원받았는데 일단 암컷을 지원받았습니다. 이게 막 우화를 했대네요. 아, 멋집니다. 그죠? 예. 이건 원래 수컷이면 같이 찍어야 되는데 일단 암컷이라도 먼저. 예. 배도 한번 봐야지. 배는 어떻게 생겼어? 아하, 이렇게 생겼구나. 아직 어눌합니다. 어눌해요. 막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어눌합니다. 근데 불행히도 저희가 이것을 한 쌍을 일단 받았지만은 번식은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번식 기관이 아니고 이것을 번식을 할 수 있는 기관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이걸 받아가지고 전시나 표본으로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걸 받아서 이거를 전시하는 업체에 판매까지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걸 받은 저나 이걸 받은 다른 곳에서도 절대로 증식을 하면 불법입니다. 오직 전시용이 끝난 다음에는 표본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채집하여서 증식하거나 하면은 큰일 나는 것입니다. 절대로 꼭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꼭 허가를 받은 업체에서 저같이 이렇게 구하더라도 그것을 증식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전시와 표본용으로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증식은 꼭 환경부에서 증식 허가를 받은 그런 기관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라도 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두점박이사슴벌레 생체를 한번 자세히 보여드렸습니다. 멋지죠? 예, 멋진 놈입니다. 다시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바로 두점박이사슴벌레의 따끈따끈한 암컷입니다. 어제 태어났다고 하는군요. 아하, 아주 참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